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나주 홍어축제에 왔습니다. 홍어 한우축제인데요. 이십일 회, 이십일 년째 이렇게 축제를 진행하고 있어요. 어, 전국 모바일 공모대회나 나주 뭐 군인협회 한번 봅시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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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나주 일자리 지원센터에서 이동상담도 지금 진행 중이고요. 영상포 홍어세상 제이 호점 오십 퍼센트 세일 행사도 이렇게 하고 있네요. 아, 홍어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오셔서 홍어도 먹고 명품 어쩐가 나주 소방서에서 안전을 위한, 예, 행사 지원도 하고 있습니다. 아, 아니, 아니. 갈 때 한, 이거 한 팩이 얼마씩 한대요?
만 원이요.
만 원. 이거 뭐, 어, 살 거요? 어?
저 오늘 있는데 한번 매출 올려주세요.
저렴하게 팔구만. 그래도.
아시죠?
나주 드리탄 한우 홍보관인데요. 어, 밴드에 가입하면 상품도 주고 그런다고 그렇습니다. 전국 한우협회 나주 지부 등록되었죠.
고기를 사야 된대. 고기를 사야지. 어. 고기를 얼마나 먹어?
잠시 찾아볼게요.